우리가 로마서를 계속 공부하고 있고요. 로마서 앞에서는 그 복음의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고 했어요. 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지. 그러면서 어 제가 이제 잠깐 얘기했던 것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데 사랑과 공의로 다스리고 있다는 걸 지난 시간에 잠깐 얘기를 했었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과 공의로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삶 가운데 적용, 이렇게 경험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이 사랑과 공의로 다스린다는 건 뭔지 좀 예를 들어볼게요. 공의, 하나님의 공의는요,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인과응보라는 걸 얘기해요. 아, 열심히 노력한 대로 열매를 거두는 것들이에요. 반대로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인데요. 그것은 내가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 누리는 것들이거든요. 게임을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게임을 할 때 내가 잘해서 경기에 이길 때도 있어요. 그렇죠? 어. 인과응보예요. <laughs> 내가 잘해서 경기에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요, 내가 잘 못했는데 팀원들이 잘해, 잘해서 게임을 이길 때도 있어요. 그쵸? 은혜예요. <laughs> 근데 반대의 경우도 있죠. 내가 잘 못, 내가 잘했는데도 게임에서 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쵸? 그리고 때로는 그 반대의 경우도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내가 뿌린 대로 거두기도 하지만 때로는 내가 그걸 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내가 얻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제가 대학에 갔을 때도 그, 그런 두 종류의 사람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 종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대학에 들어간 것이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실력으로 대학에 들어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공의로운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근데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대학에 들어갔는데 그게 자기가 실력이 있어서 들어온 게 아니에요. 어떻게 들어왔어요? 운이 좋아서. <laughs> 저 같은 케이스가 그런 거였어요. 제가 지원을 할 때는 삼십 년 전이네요. 삼십 년 전에 지원을 할 때는 대학을 먼저 정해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시험을 쳤어요. 그런데 제가 지원한 대학이 전년도에 경쟁률이 아주 높았던 대학이었어요. 그, 그래서 이제 점수 맞춰서 그 대학에 들어, 접수를 했는데 시험을 쳤는데 평소보다 십 점이나 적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떨어졌다 싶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작년에는 막 십 대 일 그렇게 경쟁률이었는데 올해는 일 점 삼 대 일이죠. 그렇게밖에 지원을 안 한 거예요. 작년에 너무 높아서 지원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붙었어요. 제가 대학에 들어가서 어떤 마음을 했을까? 예. 저는 그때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아, 운이 좋았다. <laughs> 그렇게 믿게 되겠어요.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었는데 운이 나빠서 이 대학에 왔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론 내가 뿌린 대로 거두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경험하기도 하죠. 근데 때로는 내가 그럴 만한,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도 선물처럼 행운 같은 삶을 누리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행운이고 우연이라고 하는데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실 때 때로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우리가 해야 될 영역이 있어요. 근데 때로는 하나님이 선물처럼 우리에게 주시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질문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현재는 어떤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결과물, 내가 노력을 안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해석하시나요? 또는 내가 노력, 내 실력으로는 이, 이것이 안 되는데 은혜로 이런 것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결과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삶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내가 노력한 만큼 인정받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억울함으로 살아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결과를 해석하고 우리의 인생을 해석할 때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뭐냐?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과 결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상황인데 그 하나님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이냐? 사랑과 공의로 우리를 다스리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데 때로는 공의로, 때로는 사랑으로 우리를 다스리고 있고 우리에게 그런 상황과 환경을 허락하신 것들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신뢰한다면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하고 연관을 지어볼게요. 오늘 말씀은 복음의 필요성을 얘기하면서 인간이 복음을 왜 사람들에게 복음이 필요하냐고 했을 때 인간의 죄 때문이라고 했어요. 인간의 죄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세상에 악과 고통이 찾아오게 됐다라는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분께 순종하지 않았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진 세상을 살게 되어진 거예요. 그럼 그 전까지는 잘못해도 하나님께서 계속 용서해 주시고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셨어요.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어도 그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회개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거두어 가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일들이냐면 뿌린 대로 거두게 되죠.
악한 일을 했더니 악한 열매를 거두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악을 행했을 때 어떤 열매들이 나오는지를 오늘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십육, 이십칠 절만 먼저 읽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앞 시간에는 어떤 죄가, 죄의 결과가 나왔냐면 우상숭배에 대한 것들이 나왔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그들 마음대로 살기 시작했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하나님으로 섬기며 그들을 숭배하는 삶들을 살아가게 되었다. 그리고 두 가지 열매가 오늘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동성애입니다. 뭐 동성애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어요. 저도 되게 조심스러워요. 요즘은 동성애가 하도 뜨겁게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흔히들 이것이 선천적으로 타고났다, 뭐 후천적으로 개발되어졌다 그런 얘기들 하는데 성경에서 동성애의 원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둔 결과물이다. 즉 동성애의 원인은 뭐냐? 부끄러운 욕심을 따라 사람들이 살았기 때문에 동성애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사람들이 얘기하는 대로 정말로 사람들마다 타고나는 것들이 다르고 어떤 사람들은 동성에게 더 많은 사랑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런 마음이나 그런 욕구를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슈는 뭐냐면요. 그런 욕구가 있다해서 그 욕구대로 사는 것이 과연 적, 적합하냐는 거죠. 우리가 살아 이렇게 태어나면서 여러 가지 욕구를 가지고 태어나요. 먹고 싶은 욕구, 자고 싶은 욕구, 놀고 싶은 욕구, 섹스하고 싶은 욕구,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싶은 욕구, 그런 욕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때로는 어떤 욕구들은 우리가 그런 욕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제하는 것이 더 나은 삶을 사는 비결이라는 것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세상은 자꾸만 네가 원하는 것을 하면 행복하고 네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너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것이 옳다라는 쪽으로 세상은 흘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내가 만족하면 되지. 내 삶인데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한다는데 왜 남들이 나의 인생에 대해서 옳다 그렇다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만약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하나님께서 틀리다고 하는 것이 틀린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동성애 행위가 옳다 그렇다 그 문제가 아니라 그 근본 바탕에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이 있기 때문에 동성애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 것들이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동성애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 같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렇게 그들이 부끄러운 욕심을 따라 살게 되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 가운데 때로는 우리가 한 잘못에 대한 결과물을 우리가 거둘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흔히 사람들은 동성애의 결과로 에이즈 같은 그런 성병들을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이라는 것은 실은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즐거움 중에 하나이거든요. 근데 그 즐거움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방법이 아니라 자기 욕심에 따라 남용하고 오용하게 될 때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아니라 우리에게 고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팔 절부터 또 육체의 욕망을 채우는 삶의 결과물들이 나오는데요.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한번 쭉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모든 불의 추악하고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요.
예, 같이 읽을게요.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예, 로마서 일 장에서 반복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내버려 둔다라는 단어예요. 내버려 둔다는 단어가 세 번 반복이 되어집니다. 그게 뭐냐면 인간이 하나님을 거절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한 심판의 형태예요. 그런데 이십팔 절에 보니까 어떻게 내버려 두냐 했을까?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뒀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상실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상실이라는 단어가 좀 이해가 잘 안 돼서 처음에는 텅 빈 마음인가? 하나님으로밖에 채울 수 없는 텅 빈 마음을 표현하는 것인가? 그리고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타락한 마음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깨끗한 마음이 아니라 순수한 마음이 아니라 더럽혀진 마음, 선을 행하는 마음이 아니라 악을 행하는 사악한 마음이라고 얘기해요. 우리 마음속에는요, 선도 있고 악도 있어요. 그 오랫동안 논쟁이 있었잖아요. 성선설과 선악설. 인간은 태어날 때 선한가 악한가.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자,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선한 것 같다. 그런데 태어나면서 자라면서 악해지는 것 같다. 네, 내려보시고. 자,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악한 것 같다. 아, 예. 선악설이 좀 여기가 무세하시군요. <laughs> 성경에는 두 가지가 다 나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인간을 어떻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어요. 선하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고 나서 인간이 타락을 하죠. 그래서 인간에게 죄의 본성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죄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는 선과 악이 공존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선과 악이 둘 다 있어요. 인간의 마음속에는. 그런데 그러면 어떤 사람이 선한 사람이 되고 어떤 사람이 악한 사람이 되느냐? 우리 마음속에 드럼통이 두 개가 있어요. 선이 담겨있는 드럼통과 악이 담겨진 드럼통. 그런데 뚜껑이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뚜껑을 어디다 닫느냐에 따라서 뚜껑이 열린 게 나와요. 여러분이 악한 것에 뚜껑을 닫아놓으면 선한 말, 선한 행동이 나오고, 뚜껑을 선한 통을 닫아버리면 악한 생각, 악한 마음들이 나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했어요. 결국은 내가 선한 사람이 될지 악한 사람이 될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에 대해서 얘기하십니다. 악의 근원을 얘기할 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선택할 수 있는 기회와 능력을 주셨다고 얘기하죠. 그런데 뭐 선악과를 따먹을 수 있, 따먹지 않아도 되는 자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따먹는 것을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징계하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책임을 묻지 않으세요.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죄를 지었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 대해서 책망할 이유나 근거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서 심판하시는 단 한 가지 근거는 내가 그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이 나한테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양심을 주셨고 무엇이 잘못인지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양심에 따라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지 않고 내 욕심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악한 열매들을 거두게 된다고 얘기해요.
이십구 절에 보면 그래서 그 결과물이 뭐냐? 불의, 추악, 탐욕, 아득, 악의가 가득하게 되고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가 된다고 했는데, 재밌는 것은 그 다음에 수군수군하는 자요라고 하면서 살인하고 동급으로 뭘 취급하냐면 수군수군하는 것을 취급하고 있어요. 신기하잖아요. 우리가 죄를, 죄라고 생각하면 가벼운 죄도 있고 무거운 죄도 있는데, 아니 살인하는 거면 충분히 죽을 죄라는 거 이해되겠어. 그런데 어떻게 수근수근한 것이 죽을 죄에 해당되는 거지? 우리는 육체적인 폭력만이 어, 죄고 말로 하는, 말로 상처 주는 것은 그렇게 심한 죄가 아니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참 쉽게 얘기하고 쉽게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살아보니까요, 육체적으로 누군가한테 맞는 것보다 말로 상처받는 것이 훨씬 더 아프더라고요. 훨씬 그 상처가 깊게 남고 사람을 괴롭게 만들고 심지어 죽게 만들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고 누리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너무 말하는 것을 쉽게 여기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심한 상처를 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런 죄를 저지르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삼십 절 말씀을 계속 보겠습니다. 용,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고 했던 그 결과물들은 비방하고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가 됐고, 능욕하고 교만하고 자랑하고 악을 도모하고 부모를 거역하는 그런 죄들을 저지르게 됐습니다. 삼십일 절에 우매하고 어리석은 자가 됐고 배약하고 무정한 자였고 무자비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을 다른 사람과 나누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이런 죄에 빠지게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의 결론처럼 얘기를 하는데요. 삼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요즘은 무엇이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게 정말 맞다라고 확신하십니까? 만약에 성경이 없었다라면 저는 어느 것이 맞은지 잘 몰랐을 것 같아요. 똑같은 사건에 대해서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서로 다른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들이 있죠. 나는 무엇을 옳다라고 믿고 살아갈 것이냐? 나의 생각, 나의 경험을 가지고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옳다라고 인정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것이냐? 오늘 말씀의 주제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즐거워하는 삶이라고 정했는데요. 사람들은 다스린다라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있어요. 누군가가 나를 다스린다? 결코 기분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기쁨이고 즐거움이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우리를 다스리는 분이 참 좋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는 그런 다스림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좋은 대통령을 저는 만난 적이 없어요. 그렇게 좋은 부모님도 만난 적이 없어요. 그렇게 좋은 선생님도 만난 적이 없어요. 아무리 부모님이 나를 사랑해도 그 사랑은 한계가 있고 불완전한 사랑이기 때문에 때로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처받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불완전한 존재가 우리를 다스릴 때 우리는 때로는 고통받고 우리는 때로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그 다스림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여기고요. 그 자유를 꿈꾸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때로는 결혼이 그 자유의 실천이라고 생각해요. 획득이라고. 그런데 결혼하고 깨닫습니다. 결혼했더니 자유롭지 못하더라. 싱글일 때 자유롭지 못한 사람은요, 결혼을 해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싱글일 때 외로운 사람은요, 결혼을 해도 외롭습니다. 결혼이 나의 외로움이나 나의 자유를 획득하는 수단이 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자유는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길 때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길 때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절하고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그래 네 멋대로 살아봐 하고 내버려 두셨을 때 어떤 결과들이 일어났는지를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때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많은 준비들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옳다라고 여기는데 세상은 옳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틀렸다라고 얘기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 몰라요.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리는지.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알아요. 하나님은 결코 틀리시지 않습니다. 근데 성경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의견이 갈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동성애에 대해서만 잠깐 얘기하면, 동성애에 대해서도 하나님을 믿는 분 중에서도 동성애는 그냥 성적 취향이다. 옛날에는 동성애가 죄였지만 지금은 죄가 아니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성경을 해석하는 얘기인데, 근데 그렇게 해석하는 가장 주된 근원이 뭐냐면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원뜻을 이해하고 해석해야 된다는 것이 깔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창세기를 얘기할 때 창세기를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세기를 통해서 한, 하나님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읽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읽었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그러면 어떤 것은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어떤 것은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않아야 될 거냐. 그 기준이 뭐냐 하는 거예요. 솔직히 얘기하면 이천 년 동안은요, 문자 그대로 성경을 믿었고 외워 해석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과학이 발달하면서 지구의 나오, 지구의 나이가 막 몇, 몇십억 년이 되고 우주의 나이가 몇십억 년이 된다라는 그, 그 과학적인 사실들이 발견되고 나서 성경에 그 창세기 나오는 그 기록이 정말로 사실이냐 진리냐라는 의문과 의심이 들기 시작한 거죠. 예전에는 그것이 문제가 안 됐기 때문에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과학과 그것이 마치 서로 다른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들려지기 때문에 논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성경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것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는 그런 해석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그 문제는 뭐냐? 아직도 그 해석들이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 아직 잘 몰라요. 왜냐하면 역사가 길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좀 기다리셔야 돼요. 그러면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석이 되냐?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은 반드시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는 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과학의 그런 것들을 백 퍼센트 다 이해할 수 없어요. 우리는 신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성경에 대해서 백 퍼센트 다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신앙이 어릴 때는 내 신앙에 맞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신앙이 성장하면 그 성장에 맞게 때로는 내게 어려움들을 허락하시고 때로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말씀들을 가르쳐 주시지만 결국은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성경이 잘 이해되어지지 않고 나의 환경이 잘 이해되어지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 상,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 가르쳐주신 그 진리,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때로는 내가 닥치는 상황 때문에 혼란스럽고 하나님의 뜻이 이해되어지지 않더라도 그냥 기본부터 시작하세요. 기본이 뭐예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다. 그걸 믿을 때 이해되어지지 않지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겨나갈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어지고 그 안에서 성장하는 경험들을 누릴 수가 있어요. 뭐 아픈 만큼 성숙한다고 하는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거든요. 아픈 만큼 성숙한다. 그래서 그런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 아픈 만큼 성숙하면 늙어 죽겠습니다. <laughs> 아직 아픈 것을 경험 안 하신 분들은 그런 순간이 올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그 사람에게 맞게 아픈 시련들을 허락하신데 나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계속 반복되는 게 내버려 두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내버려 두지 않고 때로는 나에게 힘든 것들을 경험하게 하시고 때로는 내가 잘못할 때 징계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며 그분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